부산의 중심 부산진구 찐리뷰의 진행을 맡은 이치유입니다. 오늘은 이공이사 지역문화협력사업 문화도시 부산진구 시티랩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볼 예정인데요. 지역대학과 유관기관이 협력해서 지역사회와 현대사회의 문제를 토론하고 대학생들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합니다. 저도 부산 시민으로서 참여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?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특별히 부산진문화재단이 함께하는 이 시티랩 프로젝트 참여해 주셔서 소감은 어떠셨어요?
대화형 할 때 뭐 답도 해주시고 뭐 배웠던 부분들도 이렇게 호응해 주면서 저는 좀 좋게 받아들이고 즐겁게 이렇게 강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동의대학교 학생들이 이런 부분에서 같이 좀 이렇게 사업을 추진해보고 싶다, 학생들이 좀 참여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?
음. 음. 또 지금 어, 광고 홍보학과 어, 친구 여러분들이라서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가지고 이렇게 홍보를 연결해 주시면 지역적인 어떤 문제 해결에 대한 부분들에서 조금 같이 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
음. 음. 이번에 부산진문화재단이랑 함께 우리가 시티랩 참여하신 소감이 어떤가요?
네. 어, 광고학과 다니면서 다양한 특강을 좀 들어봤는데 이렇게 네. 사회 문제를 다루는 기업이 직접 오셔가지고 강사님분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은 또 이렇게 어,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실제로 문화재단에서 나와가지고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다음에 또 부산진문화재단에게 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좀 있을까요?
지금 현재 상권이 혹은 경제가 비교적 활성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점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결과물들을 내는 프로젝트를 협업을 통해서 진행한다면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